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버전으로 일본 여행 준비물을 꼼꼼하게 준비했으니까 가시기 전에 꼭 보시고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여행 꿀템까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중요하죠. 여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권 항상 챙기실 때 기억해야 될 거 뭐냐, 육 개월 미만으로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날짜를 확인하셔서 육 개월 미만으로 남아있지 않도록 안 받아주는 데도 있어요. 유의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엔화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미 이렇게 바꿨는데요. 보통 엔화 하루에 얼마 정도 생각하고 가면 되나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드를 많이 쓰는 지역이면 안 그래도 되지만 저는 그냥 속 편하게 하루에 십만 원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둘이 가면 하루에 십오만 원 정도 예산 잡으면 되거든요. 현금으로. 부족하지 않게 다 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어, 혼자 가시는 분들은 하루에 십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십만 원이면은 만 엔이거든요. 이 엔화로는. 그렇게 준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너무 중요한 짜라란. 아, 여러분 너무 귀엽죠 이거 키티. 근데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laughs> 동전 지갑 요런 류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사실 제가 이게 가죽으로 붙어있는 이렇게 찍찍이 보이시잖아요. 가죽으로 붙어있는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거가 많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이거의 장단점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었거든요. 이 동전 지갑의 장단점은 내가 얼마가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막 돌아다니는 동전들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얘가 한 칸에 다섯 개만 들어가거든요. 근데 동전이 다섯 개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온다. 그래서 어차피 이거 말고도 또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다가 현금이랑 그 지폐랑 해가지고 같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게 맘 편하고, 그리고 최대한 소리 딸깍딸깍 안 나는 피브이씨 재질로 최대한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요거 근데 키트 귀엽죠? 저번에 기타큐슈 갔을 때 샀었던 거예요. 이번에도 아주 쇼핑을 해와야지. 그 다음 여행자 보험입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카카오에서 하고 있고 이박 삼일 기준으로 일본은 사천 원대 오천 원대거든요 거의. 근데 이제 상해보험이나 만약을 대비한 뭐 사망보험 아니면 비행기 지연 이런 관련된 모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고 사천 원에서 비싸봤자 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꼭 우리가 여행자 보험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리고 여행자 보험은 보험을 신청해 놓으면 그쪽에서도 기도를 한답니다 여러분. 제발 보험금이 나가지 않게, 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꼭 여행자 보험을 드시고요. 다음은 유심, 이심, 와이파이입니다. 저는 제가 일본 여행이 거의 지금 열 번째인 것 같은데 그때 사용하는 이 로컬 로밍 요거를 항상 거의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심도 요즘에 많이 쓰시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쓰던 게 편해요. 쓰던 게 편하기도 하고 이심 안 된다는 후기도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전 포켓 와이파이는 완전 비추인 게 우선 무겁고요. 충전해야 되고요. 그리고 공항에서 그거 수령하러 가야 되고 집으로 돌아갈 때도 그거 내고 가야 되거든요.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포켓 와이파이는 완전 비추입니다. 만약에 하신다면 이심, 그 다음에 유심 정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항상 이거 근데 쓰고 있는데 인터넷 잘 터지고 이게 삼 기가짜리거든요. 매일 삼 기가. 항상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가져가는데 나는 이심을 항상 잘 쓰는 게 있다. 그럼 그거 가져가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가서 뭔가 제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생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환전을 해가는 이유도 그거예요. 저 이번에 트래블 카드도 만들었거든요. 근데 안 쓸 건 아니에요. 트래블 카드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안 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어, 거기에서 막 에이티엠기를 내가 찾아다니는 게 싫어요. 어떤 건지 아세요, 여러분? 어, 찾아다니는 게 너무 귀찮고 너무 싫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웬만하면은 그냥 뽑아가는 편이고 수수료 때문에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트래블 카드는 여러 번 만드시는 게 좋은 게 수수료가 안 들어요. 카드 결제할 때. 근데 반드시 카드 결제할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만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뾰뿅. 여러분 이거 뭐게요? 진짜 귀엽죠? 요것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여행 가면은 거의 그래도 숙소에 못 들어가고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무조건 무조건 챙기셔야 되는 바로 요거! 이거 뭐냐면 귀엽죠, 여러분? 이것도 <laughs> 이거 한국 다이소에서 산 것 같은데 뾰뿅 돼지코입니다. 꼭 챙기셔야 됩니다. 돼지코 꼭 챙기시고, 저는 항상 요거 가지고 다니는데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짜리였어요. 이거 잘 쓰고 있고, 이거 외에도 큰 것도 있긴 있어요. 하나 여러 나라에서 다 되는 거, 그것도 하나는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거랑 같이 또 가져가면 좋은 것은 요거! 이런 멀티 어댑터 같은 거 하나 가져가시면 좋은 게 우리가 충전할 것도 많잖아요. 저만 해도 아이폰 가져가고 아이패드 가져가고 카메라도 기본적으로 두 개는 가져가거든요. 다 못 쓰더라도 불편한 곳에 콘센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시죠? 그때를 방지해가지고 여러분 이런 거 가져가시면 아주 잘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Visit Japan Web입니다, 여러분. 제가 옛날에도 만들어온 영상이 있긴 한데 요즘에도 이천이십오 년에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잘 정리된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다 거의 기내용에 가져가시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절대 여기 캐리어에 넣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캐리어에 넣으면 큰일 납니다. 그 전화 와가지고 불려가요. 공항에서 또 난리 쳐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 기내용에 또 들어가는 거. 여러분 요즘에 저는 화장품을 필통에 갖고 다니거든요. 아마 근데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이렇게 되어 있는 필통이에요. 근데 보세요. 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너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섞일 일이 없습니다. 저도 그냥 한 방에 빠바바 갖고 다녔었는데 이제 내가 뭘 이렇게 찾을 에너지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런 거 에너지를 쏟고 싶지 않아요. 내 눈에 보이는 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이제 이런 펜류들 화장에 쓰는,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 이거 빠져있는데 쿠션하고, 그리고 이 파우더, 어 그리고 이거 얼굴 조그맣게 만들어주는 <laughs> 이거 꼭 해야 되거든요. 쉐딩 이런 거, 그리고 기름 제거해주는 거, 네, 요렇게 있고, 그리고 마지막 칸에도 요거는 이 반짝이 하이라이터랑, 그리고 여기 볼터치 하는 거. 어. 근데 저 볼터치 하면 약간 촌스러워지는 얼굴이긴 한데 어쨌든 요런 것도 이렇게 갖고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한 달 된 것 같고 쿠팡에서 이 필통을 팔천 원대에 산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편해요. 근데 립은 전 여기 없습니다. 립은 딴 데 갖고 다녀요. 립 어디다 갖고 다니냐면, 립은 제가 또 여기다 갖고 다녀요. 이거 뭐냐면 이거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요런 식으로. 왜냐면 제가 립을 하나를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제 입술이 되게 잘 트고 윗입술이 엄청 건조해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 립밤하고 그리고 요렇게 갖고 다니고, 근데 문제 여러분, 아 그리고 이렇게 갖고 다니면 좋은 게 뭐냐면 가끔씩 립 제품들은 안에서 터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피해가 간소, <laughs> 간소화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 여러분 그리고 이걸 제가 왜 따로 갖고 다니냐면 여기 지금 없는데 저 여기 뒤에 이거 있거든요. 여기에 치실을 껴 다녀요. 그러면 밥 먹고 이 입, 립하고 이 치실하고 같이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너무너무 내 손의 동선이 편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 완전 추천드립니다. 너무 귀엽죠? 근데 저 이 파우치를 좋아해가지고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는데 하나 더 있어요. 기내용이고요. 여러분 제가 이 가방을 추천했었는데 이게 구만 원대일 거예요. 팔, 구만 원대. 근데 수납 너무 좋고 특히 이 안쪽이 정말 예쁘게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이 안쪽이 다 이렇게 색감이 안쪽 마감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저는 추천드립니다. 스위치. 그리고 되게 탄탄한 재질이에요. 이거 근데 스위치는 노트북 가방 그리고 남자분들 직장인 가방으로 엄청 추천하고 그 포터 있잖아요. 일본의 포터 대체품으로 우리 한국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신 게 이 스위치거든요. 이 가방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이거 너무너무 좋은데 저한테 작았어요. 제가 워낙 뭘 많이 들고 다니다 보니까 기내용 가방으로는 조금 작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평소에는 여러분 이렇게 많이 안 들고 다녀요. 막 예쁘고 귀여운 가방 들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수납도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평소에 잘 안 들고 다니는데 여행에서는 어쨌든 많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제 구매한 것이 바로 이 유니클로에서 나온 포터 짭이다 라고 유명해진 바로 이 가방입니다. 이거 진짜 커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거 저는 왕추천인 게 뭐냐면 여기 이미 저는 아이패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이패드 들어가도 근데 공간이 너무너무 많이 남고요. 노트북 들어갑니다. 근데 노트북이 제 건 좀 커가지고 이 뒤에 이렇게 따로 요렇게 되어 있는 것에는 안 들어가고 이 앞쪽에 들어가긴 하거든요, 노트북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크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있으면 제가 지금 소개한 이 모든 것들을 여기다 다 넣은다고 해도, 다 이렇게 지금 소개한 거 다 넣은다고 해도 그래도 아직도 공간이 남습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그리고 심지어 앞포켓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앞포켓 두 개가 작게도 아니에요. 엄청 크게 있습니다. 제 핸드폰이 갤럭시 폴드라 크거든요. 여기 들어가고도 자리가 남습니다. 그리고 옆에 당연히 있죠. 우산 같은 거 꽂는 거 아니면 텀블러 같은 거. 그래서 여기에도 이렇게 들어가실, 들어가실 수 있고요. 요렇게 이거 핸드폰 들어가고도 남아요. 그리고 또 대박! 이쪽 옆쪽에도 있거든요. 옆쪽에 심지어 이렇게 개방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좀 뭔가 큰, 크고 동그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넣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물론 이걸 막 꽉 채워서 다니면 가방 뭐야, 쉐입이, 가방 쉐입이 예쁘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탄탄하고 안쪽에 당연히 뒤에 노트북 들어가는 데 있고요. 아, 안쪽에 얇은 마감 천으로 된 그 수납 공간 두 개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저 이거 보부상 분들에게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요즘에 와이투케이 힙스러운 게 되게 유행이잖아요. 사실 저도 그래서 제 인생에 이런 색깔의 가방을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너무 갖고 싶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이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탄탄해요. 어쨌든 유니클로다 보니까 기본템에 충실하잖아요, 걔네가. 그러다 보니까 너무 탄탄해요. 그래서 이거는 포토 짭이고 뭐고 그냥 보부상들에게 너무너무 좋다. 너무너무 많이 들어간다. 정말 좋다. 저 그래서 강추입니다. 그리고 이런 그 지퍼, 이, 이거 마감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부드럽습니다. 이거 와이케이케이 지퍼가 항상 되게 이런 거 많이 보시더라고요. 이거 와이케이케이 여기 지퍼 여기 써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완전 남녀 공통 추천입니다. 근데 저는 그래서 검은색하고 이 색깔이 있는데 어, 검은색은 정말 너무 땡기지가 않아가지고 이 색깔을 샀는데 너무너무 지금 만족해가지고 평상시에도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다. 왜냐면 저 평상시에도 하는 것도 없으면서 보부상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가방을 추천하면서 좀 하고 싶은 추천평은 포터 짭이라고 생각하고 사시지 말고 그냥 가성비 좋은 보부상템이라고 생각하고 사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솔직히 포터 사십만 원대잖아요. 이 정도면.
그거의 이십분의 일의 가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기대할 수는 없죠, 당연히. 포터랑 같이 있으면 확실히 싼 티 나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냥 보부상들이 가지고 다니기엔 이런 게 짱인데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하겠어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짐이 많은데 어떡해요. 나도 그냥 미니백 하나만 들고 다니고 싶지만은 나는 그럴 수가 없는 성향인데. 그래서 포터백 짭이다, 뭐 대체품이다, 이 정도 솔직히 아니에요. 그 정도 퀄리티도 아니고 그 정도의 재질도 아닙니다. 하지만 보부상들이 휘뚜루마뚜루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는 이만 구천구백 원짜리 가성비 템으로는 짱이다, 이런 느낌이고, 사실 얘는 그래도 얘보다 유니클로 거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워. 그래서 나는 조금 더 짐이 없고 고급스러움을 원한다, 그럼 이거 완전 추천이에요. 그리고 이거가 그 패션의 제한이 더 없긴 합니다. 왜냐면 어디에나 잘 어울려가지고. 이거는 너무 막 예쁜 옷에 입긴 솔직히 좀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뭐 여성스럽거나 이런 옷들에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여행 가방으로 정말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진짜 편합니다. 어깨도 편하고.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 백팩은 절대 안 매거든요. 왜냐? 그 백팩을 앞으로 가져오는 그 행위 자체가 나는 너무 비효, <laughs> 비효율적이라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백팩 절대 안 들어요. 근데 백팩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따로 알아보세요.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는 크로스백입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후쿠오카를 조금 싸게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조금 피곤하기는 한데 그래도 확실히 싸집니다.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현재가로 지금 이월 중순이거든요. 후쿠오카 가는 가격이 사십오만 원대가 뜨는 거예요. 제가 삼 주 전부터 찾아봤을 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른 동남아면 그 정도 가격이 인정이 되거든요. 근데 후쿠오카를 굳이 그 가격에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뭐 사십만 원 넘으면 사실은 우리나라와 완전 다른 이국적인 나라라면 저 오케이, 그렇게 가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후쿠오카, 일본은 정말 우리나라, 특히 후쿠오카는 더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 가격을 주고 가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은 기타큐슈로 발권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기타큐슈에서 신칸센으로 그게 삼만 천오십 엔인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삼만 원대예요. 근데 기타큐슈는 무조건 거의 후쿠오카의 반값입니다. 그러니까 후쿠오카가 사십오만 원대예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이십팔만 구천 원에 기타큐슈를 끊었거든요. 그 표를 보통 반값. 제가 후쿠오카 삼십만 원대일 때 기타큐슈 십삼만 원, 십사만 원일 때도 굉장히 많았어요. 이리저리 계산해도 기타큐슈에서 하카타역까지 가는데 삼만 얼마 들어요. 그리고 또 올 때 그걸 또 탈 수도 있지만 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십칠 분 만에 가는 신칸센은 삼만 얼마거든요. 근데 한 시간이 걸리는 게 있어요. 그건 또 만 원대예요. 그러면 제가 계산을 했을 때 제가 두 번 다 하카타 시내로 넘어간다고 해도 제가 이십팔만 원에 결제했기 때문에 사만 원, 사만 원씩 팔만 원을 해도 삼십오, 육만 원이거든요. 근데 후쿠오카만 가면 사십육만 원 이렇게 돼요. 후쿠오카를 기타큐슈를 거쳐서 가는 게 무조건 싸집니다. 그래서 나는 체력이 남아있고 후쿠오카 이렇게 비싸게 주고 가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에게 너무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여러분 은근히 일본에서 기차 타는 게 되게 재밌어요. 일본이 기차가 엄청 많이 발달한 거 아시죠? 그러니까 한 노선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십칠 분짜리도 있고 한 시간짜리도 있지만 일본 가면 분명히 많이 걸을 거기 때문에 저는 돌아오는 건 무조건 한 시간짜리 해올 거거든요. 왜냐면 쉬면서 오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진짜 좋고, 또 여행의 그 값을 아끼는 게 숙소잖아요. 여러분 요즘에 후쿠오카가 미쳤나 봐요. 제가 예전에 텐진 플라자 호텔에 머물렀을 때 육, 칠만 원대였거든요. 그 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진짜 꾸졌어요. 근데도 그 가격이었는데 지금은 가장 싼 게 구만 원, 십만 원, 십일만 원인 거예요. 아, 근데 저는 그 가격에 그 컨디션에 머무르고 싶지는 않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기타큐슈에서 숙소를 했는데 기타큐슈에서 했을 때는 그 비슷한 컨디션의 가격 방들이 다 육만 원대였습니다. 육, 칠만 원대. 그러니까 이게 한 숙박비로도 오, 육만 원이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카타, 텐진을 가고 싶으신데 좀 싸게 걷고 싶다. 그러면 기타큐슈를 거쳐서 가시거나 기타큐슈에 숙소를 잡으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방법도 되게 좋은 방법이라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솔직히 후쿠오카가 그 정도의 값을 주고 갈 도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삼십만 원대까지도 오케이거든요. 삼십만 원 초반, 초반대까지도. 근데 지금은 너무 비싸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가시는 분들 중에 아, 나 조금 저렴하게 합리적으로 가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그 방법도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여섯 시간 정도 후에 떠나야 하기 때문에 왓츠인마이캐리어 짐 싼 거 이어서 그 영상 뒤에 붙이려고 어떻게 짐 쌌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여기서 좀 더 바뀌긴 할 거예요. 여기는 다 옷입니다. 아, 이거는 빨래할 거라 이걸 좀 빼놓을게요. 이게 바지류고요. 이게 상의류입니다. 그다음에 이게 양말하고 속옷류. 그리고 사실 이 드라이기 가져왔거든요. 일본에서 안 되는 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제 걱정은 한국 가서도 안 될까. 다이슨이 그러잖아요. 이거 안 되잖아요. 일본에서 작동시키면. 아, 근데 지금 걱정입니다. 제발 됐으면. 폭신한 곳에 같이 넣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거 플라이밀은 사실은 혈당을 낮추려고, 그러니까 점심 먹기 전에 제가 아침 안 먹고 점심 먹기 전에 먹으면 혈당이 안정돼서 그러려고 가져와 두 개 가져왔지만 하나도 안 먹었다. 나머지는 다이어리에, 여행 다이어리에 붙일 것도 여기다 챙겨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철도 박물관에서 찍은 사진도. 그 다음에 이래야 돼서 노트북을 가져왔는데 여기 밑에 지금 노트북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할 거 아니고 중간에 푹신한 데 넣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노트북 콩 놓고 푹신한 데 넣을 건데, 어쨌든 이 노트북하고 같이 이게 저는 노트북 따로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여기 노트북에 필요한 모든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분류를 해놓으면은 찾기가 쉬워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있고, 이거는 셀카봉이고요. 그다음에 이거 콘센트. 근데 오, 이번에는 콘센트 많이 안 썼어요. 그다음에 요거 고무로 된 건데 좋더라고요. 저는 샴푸랑 이런 거 좀 넣어왔는데 이거 고리 해가지고 화장실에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샴푸를 안 썼다라는 거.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돼지코 챙겨왔는데 그 돼지코 여기도 챙겨도 좋아요. 이거 뭐냐면 이런 식으로 전선 챙기는 수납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챙겨오면은 나중에 정리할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 저희가 원진님 거 보고 샀었는데 진짜 여행 다닐 때마다 맨날 가지고 정말 편합니다. 근데 아직 안 들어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쓰는 화장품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제 머리 뭐 집게 핀이랑 이런 거 다 이렇게 하나씩 해놓으면은 진짜 나중에 찾을 때 편하고요. 이건 텐진에서 만들었던 키티 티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선은 거의 다 쌌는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여러분, 이게 제가 이번에 칼디, 다이소 뭐 이것저것에서 산 건데 이거를 저기 집어넣어야 된다. 솔직히 다 들어갈지가 모르겠어가지고 아주 걱정입니다. 최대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 넣긴 넣기 때문에 여기 확장시켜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고, 여러분 그리고 제가 어딜 가나 거울을 이- 이런 거 꼭 하나 갖고 다니거든요. 왜냐면 거울이 화장할 때 불편한 데 있는 호텔들이 일본에 종종 있어요. 왜냐면 좁으니까. 오늘 제가 묵었던 호텔은 이렇게 거울이 좀 크게 있는 편이어서 괜찮았는데, 근데 이런 거울 가지고 다니시면은 화장할 때 좋습니다.